실제로 보니까 잘생겼죠. <laughs> 저에게도 이 아산 그리고 또 가까이 있는 천안은 좀 각별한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 아산은 제 대학교 때 친구 30년 지기인 우리 강훈식 위원의 지역구이기도 합니다. 사실 대학교 때는 그렇게 멋있지 않았는데 사람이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멋있어졌습니다. 그리고 가까운 천안은 한국 축구의 요람이죠. 국가대표팀의 축구 종합센터가 지금 건설됐습니다. 앞으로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와 같은 선수들이 이곳에 와서 땀을 흘리면서 또 다른 꿈을 꾸게 될 것입니다. 제가 오늘 이 아산에 오게 된 것은 이재명 후보를 이야기하기 위해서입니다. 전 이재명 후보를 지지합니다. 제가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이유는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왜 선거를 이렇게 조기에 치르느냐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여기 많은 분들은 우리가 살면서 인생에서 가장 지난했던 지난 6개월을 살았습니다. 지난해 12월 3일 생각하기도 싫은 날짜입니다. 상상할 수도 없고 상상해서도 안 되는 그날 우리는 불법적 계엄을 목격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끔찍하죠. 우리의 일상은 멈췄고 우리의 삶은 팍팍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는 그 불법적 계엄을 일으킨 그 자에게 사회적 형벌, 탄핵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그 탄핵을 받은 자 지금 어떻게 하고 있나요? 거리를 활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탄핵을 받은 자와 함께했던 자들 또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또 기회를 달라고 우리들 앞에 나와 있습니다. 축구에서 나쁜 짓을 하잖아요. 나쁜 플레이를 하게 되면 퇴장을 받습니다. 퇴장을 받으면 그 경기는 물론 다음번 경기도 나와서는 안 돼요. 나쁜 짓을 했으니까. 근데 그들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이번 6월 3일은 우리 유권자들이 그들에게 마지막 레드카드, 퇴장을 명령해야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제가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제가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두 번째 이유는 혐오로는 세상을 바꿀 수 없기 때문입니다. 혐오하는 자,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 누군가를 증오하는 것, 누군가를 갈라치기 하는 것으로는 타인을 설득시킬 수도 없고 세상을 바꿀 수도 없습니다. 축구에서 얘기하는 페어플레이의 기본은 상대방의 존중입니다. 상대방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플레이도 되고 축구도 될 수가 있죠. 그런데 그렇게 혐오하고 증오하고 부정하는 것, 혐오 연호 쓰는 자 누구입니까?
증오의 언어 쓰는 자 또 누구입니까? 갈라치는 자 또 누구입니까? 반대로 통합을 이야기하는 후보 누구입니까? 나아가자라고 얘기하는 후보 또 누구입니까? 미래를 얘기하는 후보 또 누구입니까? 제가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제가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세 번째 이유는 이재명 후보의 능력에 있습니다. 저는 경기도 의정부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의정부 와보신 적 있으세요? 의정부 주위에는 계곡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송추, 포천, 장흥 많은 계곡들이 있죠. 그 계곡은 누구의 것입니까? 바로 시민들의 것입니다. 그런데 일부 상인들이 그 계곡을 점유하고 그 시민들이 쓰는 데 있어서 그걸 좀 불편하게 만든 일이 있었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그 문제를 좀 풀어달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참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이 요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시장들이, 많은 도지사들이 그 문제를 풀겠다고 앞에 나왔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풀지 못했습니다. 그 어려웠던, 그 오랜 시간이 걸렸던 그 문제 풀었던 후보 누구입니까? 제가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세 번째 이유입니다. 제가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마지막 이유는 저희 아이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아빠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저는 기회가 될 때마다 우리 아이들에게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아라. 네가 진짜 좋아하는 거 하고 살아라. 네가 진짜 좋아하는데 어려움이 있으면 용기 내서 살아라. 가끔씩은 싸우기도 하고 부닥쳐보기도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지난해 축구협회 문제 때문에 국회에 나갔을 때도 용기를 냈던 건 그렇게 아이들에게 부끄럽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제가 평상시에 아이들에게 이야기했던 것 오늘도 지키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아빠, 용기 있게 용감하게 나와서 이야기한다. 이런 걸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습 보고 우리 아이들도 용기 있게 용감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용감하게 사는 우리 아이들에게 기회를 주고 용기를 주고 응원해 줄 후보 또 누구입니까? 우리 젊은 청춘들에게 그렇게 멋지게 도전할 때 또 박수 쳐줄, 또 응원해줄, 또 힘을 몰아줄 후보 또 누구입니까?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진짜 대한민국이 필요합니다. 제 친구가 했던 걸로 해서 저도 마무리 한번 해도 돼요? 아까 되게 멋있더라고요. 제가 이제부터 진짜 그러면 대한민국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지금은 그러면 이재명 해주시고요. 아까 훈씨가 했던 것보다 더 크게 해주세요. 저 옛날부터 되게 라이벌 의식이 있거든요. <laughs> 자, 이제부터 진짜 지금은.